아, 이제 채팅 나온다. 화면 안 끊겨? 괜찮아요? 화면 안 끊고 잘 나와요? 마이크? 마이크는 뭐 원래 이래. <clears throat> 괜찮아? 끊기진 않아? 아이씨. 화면 끊기진 않아? 아, 힘들다. 끊기진 않고 잘 나와요? 오케이. 조금만 켜보자. 이거 보조 배터리 다는 속도보다 느려지면 안 돼. 48%에서. 아, I can hear my voice well. 계속 이렇게 잠깐만요. 이게 지금 카메라 주는 속도가 아이, 테스트하나 아까 다시 저기 옷 갈아입을 거야 임마. 지금 테스트하느라 지금 잠깐 지금 정리하고 그런 건데 끊기진 않고? 좋아요. 배터리 다는 지금 48%, 아, 48% 계속 멈춰있네. 이게 그러니까 이 보조 배터리로 인해서 보조 배터리 속도가 보다는 느리면 안 되는데. 이게 핸드폰이 오래돼가지고 이게 딱 48% 계속 멈춰있네. 타질이 경기 방송 한 2시간 하려나? I can hear my voice. 아, 아우 졸려.
<laughs> 일로와. 끊기진 않고. <laughs> 딱 48%네. 그냥 거기서 그대로 이렇게 멈춰있네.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 맞다. 응? <laughs> 응? 끊기진 않고. 지금 방송 지금 4분 켰는데 조금만 이렇게 켜놓고 있을게요. I can hear my voice. 남자는 안 돼. 꺼져. 응? <laughs> 응. 아, 지금 내가 후원 정지해놨지? 이거 후원 소리 조절 되나? 여기, 아, 비트로.
비트를 셉셉.
요거를 잠깐만, 비트 셉셉이는, 이게 아마 비트 셉셉이로 소리가 조절, 잠깐만, 후원, 잠깐만, 이거 후원, 잠깐만, 2EP 좀 잠시,
비트 조이고.
이러면 크죠? 이거는 핸드폰 음량으로 줄일 수 있나? 비트 셉셉이 한 번만 더 해봐.
케인 플러스 남자 플러스 침대는 이상한 상상해도 되나요?
아, 이러면 줄여들죠? 이걸 조절해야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아, 요거 핸드폰으로 음량 조절 가능하구나.
비트 주세요 둠칫까치.
어느 정도면 괜찮으려나? 어느 정도면은 후원 소리 괜찮을까요? 목소리 안 묻히게. 크기 조절, 아, 요렇게 할 수 있구나. 이것도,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I can hear my voice. 좀 줄이자. 좀 줄여.
비트 셉셉이 한 번만 더 해볼래요? <laughs> 롤롤롤롤롤. 아니, 후원을 켜놓고. 아, 이거 배터리 다는 속도가 더 빠르다. 계속 켜놓으니까 이거.
비트.
아, 이러면 어떡하지?
조일 거예요.
지금 47%인데 이게 방송을 한 2시간은 쭉 해야 될 텐데. 보조 배터리 내 다음 주에 할 때 이거 보조 배터리로 할 거니까.
2시야 2시 돈 내놔. 그리고 300명 빼고 다 나가.
잠깐만, 이거 트위치를 잠깐 할게요. 왜냐면 켜놔야 돼. 이게 이 배터리 다는 속도가 이게 핸드폰이 오래되니까 금방 따네. 보조 배터리 꼈는데도 배터리 다는 속도가 더 빠른데? 아, 근데 플립 그걸로 바꾸려면은 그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너무 귀찮잖아. 그 언제 일주일 동안 어느 세월에 다 바꾸고 그거를.
섹시해요.
됐어. 일단은 화면, 이 방송은 안 끊긴다 이거죠? 이거는 이제 저기 갔다 와서 다음 주 되기 전에 좀 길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예, 고생했습니다. 난 이제 정리하고 자고 내일 킨텍스 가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 테스트 끝났습니다. 테스트 끝. 뽕. 잘 자요.